자, 이어서 이십구 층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구 층도 뭐 이전에 태풍의 날개랑 덱이 어, 똑같습니다. 에스파다, 레이첼, 리나, 하영. 자, 그 도전을 하다가 어, 카구라를 넣어볼까 했는데, 어, 하영을 빼고, 사실 하영을 빼게 되면 이제 침묵 면역이 없기 때문에, 어, 리나 행진가 하나로는, 어, 힘들 것 같아서, 어, 그냥 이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세팅은 속치 그리고 뭐 보석은 동일합니다. 이전 층과. 자, 그리고 장신구도 동일합니다. 자, 잠재 능력은 치듬증, 약듬증, 마듬증이 찍혀 있습니다. 자, 마듬증은, 어, 이전에, 어, 파스칼을 하면서 찍어 놓은 상태 그대로 들고 가고 있습니다. 자, 플스는 극딜 플스로 주고 있습니다. 자, 극딜 위주 플스를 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부터 음, 불세를 걸어줘야 되는데 아무래도 리나랑 하영이 속공 무기가 아니니까 선스킬을 뺏기겠죠. 자, 저렇게 천지격진이 들어오면은, 야, 이거 참 물몸이다 진짜. 자, 일단은, 어, 힐로 체력을 채워주고, 자, 요것도 버텨야 되는데, 와, 이거 속공 맞고 훅 가는 거 아닌가? 제수. 자, 이렇게 일단은 불세를 먼저 걸어주고, 자, 바피증 걸어줍니다. 자, 욕심 부리지 말고 일단은, 어, 증폭으로 리나 피를 채워주고 다음 석화를 대비해줍니다. 자, 이제 석화를 바로 써줘야 되는데, 자, 이렇게 석화가 오면은 행진가로 풀어줍니다. 자, 뭐 태풍의 날개 경우는 아무래도 초반에만 잘하시면 이제 후반에는 뭐 별거 없습니다. 자, 이제 때릴 준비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연사로, 자, 침묵의 턴 감소입니다. 자, 이제 뭐 이런 식으로, 어, 때려주시면서, 어, 석화가 오면은 이제 리나 행진가로, 어, 풀어주시고, 자, 주피 뭐 쿨타임 될 때마다 스킬을 계속, 어, 써주시면 됩니다. 자, 저 같은 경우는 뭐 이럴 때는 주피로 한 방 더 치고, 자, 이제 얼추 한 방 남은 것 같습니다. 자, 이게 확실히 <laughs> 너프를 심하게 먹은 것 같은데 뭐 이 정도면 아주 만족이네요. 자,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야, 보상은 증표 칠십만 개입니다. 야, 이 보상폭이 아주 좋아졌는데. 자, 이어서 어, 마지막 삼십 층을 공략해 보겠습니다. 자, 삼십 층은 어, 이전에 이제 우마왕에서 사용했던 덱과 동일합니다. 에스파다, 레이첼, 스파이크, 제이브. 어, 물론 뭐 이것도 뭐 에스파다 삼업이 없는 분들은 어, 제이브를 쓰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주피는 어, 세팅 같은 경우는 뭐 속치, 뭐 용기 치댐증, 치댐증 보석, 스마트공, 약댐증 동일합니다. 자, 이제 잠재 능력은 어, 지추댐을 주었습니다. 자, 치댐증, 약댐증, 지추댐을 주었습니다. 자, 이제 플스 같은 경우는 어, 극딜 플스겠죠. 자, 극딜 위주의 플스를 찍어둔 상태입니다. 뭐 굳이 어, 그리고 뭐 보호진영 딜러가 잠재 능력이 안 돼 있어도 충분히 깰 수 있는 수준까지 너프가 된 것 같습니다. 자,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음, 시작부터 불세를 걸어주겠습니다. 자, 불세를 걸어주고 어, 쫄이 자폭만 안 하면은 음, 재수죠, 재수. 자, 우망이 어, 쫄 소환을 해주면 좋겠는데, 음, 자, 천지개벽. 자, 여기서도 어, 한번 음, 개겨 보겠습니다. 데미지가 얼마나 들어갈런지. 자, 에스파다 삼업이 아니라서 아주 기스도 안 나네요. 자, 쫄이 있는데 쫄을 다시 소환하죠. 이건 아주 재수입니다. 자, 거기보다 이제 속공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우망이, 자, 바로 바피증을 걸어줍니다. 자, 천지개벽. 와, 저 미친듯이 쿨타임이 짧죠. 자, 속공도 아주 높고 아주 질질 끌기 왕입니다. 자, 여기서 욕심 부리지 말고 제 입으로 흡혈 한번 땡기겠습니다. 자, 흡혈을 한번 땡겨서 어, 일단 제이브 어, 생존을, 자, 저렇게 이제 분노의 고함이 오면, 자, 제 입으로 쫄을 처리해 주시면 됩니다.
자, 잠시 또 빌어먹을 놈이 이법 제거를 쓰겠죠. 아, 참 쿨타임 되게 짧네요 저거. 자, 속공까지 치겠죠. 아주 질질 끄네요. 자, 여기서 바로 변신해서 연사로 때려줍니다. 야, 여긴 좀 단단하네요.
머리 위를 조심해.
자, 저기요. 아, 각성기를 안 틀어서 단단해 보였을 뿐이네요. 아주 속공을 미친듯이 치고 있는데, 자, 저 같은 경우는 어, 바로 각성기를 켜주겠습니다. 자, 천지개벽. 자, 제이브 죽으면 안되니까 어, 흡혈로 자, 생존을 시켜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분노의 과. 자, 쫄 소환되죠. 자, 패턴은 단순롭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쫄이 소환되면은 제입으로 제거를 하고, 자, 바피증 불새는 최대한 유지를 해주시면서 어, 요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한 두 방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걸로 어, 마무리가 되겠죠. 자, 상당히 너프를 먹었네요. 야. 자, 보상은 육성 포식자와 마칠테를 하나씩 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